심하게 화를 낼 때 시험 삼아 자신의 손을 만져보아라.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울 것이다. 교감신경이 긴장하여 혈류가 나빠졌기 때문이다. 자율신경은 백혈구나 몸의 활동을 지배할 뿐만 아니라 마음도 지배한다. 분노와 불안, 가위 눌림, 원한, 오만, 절망은 교감신경이 긴장한 마음 상태다. 감사와 기쁨, 안도, 자애, 겸허, 희망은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있는 세계로 들어가지 않으면 생기지 않는다. 교감신경이 긴장할 때는 사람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불가능하다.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병을 고치기가 어렵다고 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대체로 병에 걸리는 것은 교감신경의 과도한 긴장으로 면역력이 약해진 탓이다. 분노나 불안으로 교감신경의 긴장을 높인다면 스스로 치유 방향으로 나가지 못하게 뒷다리를 잡아당기는 것이다. 마음이 변하면 동시에 몸도 변한다. 몸이 따끈따끈해져 잠도 잘 자고 식욕도 솟아 치유의 세계로 진입할 수 있다. 어쩐지 불안하고 초조하다. 가족이나 회사 동료를 용서하지 못한다. 벌컥 화가 난다든가 같은 정신상태일 때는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병을 앓지 않아도 교감신경이 과도한 긴장에 빠졌다고 생각하라. 이럴 때에도 섭생이 중요하다. 분노 앞에는 질병이 기다린다. 아, 이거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아껴드리기 위해서 책의 핵심 내용만 쏙 빼서 전달해드리는 건강 스케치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살려면 의사보다 면역력에 맡겨라 제이 부입니다. 지은이는 아보도오루 교수님이시고요. 펴낸 곳은 삶과 지식입니다. 네, 오늘 챕터는요, 질병에 걸리지 않는 마음가짐인데요. 총 여덟 가지거든요. 여덟 가지가 정말 핵심적인 내용이 많으니까 오늘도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한다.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원흉은 몸과 마음의 스트레스이다. 과로나 고민 등과 같은 스트레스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혼란에 빠뜨리고 이어서 백혈구의 균형을 무너뜨려 면역력을 약하게 한다. 건강하게 생활하고 싶거나 지금의 나쁜 몸 상태나 질병을 고치고 싶으면 지금까지 지켜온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한다. 너무 당연한 말씀이죠. 근데 이게 잘 안 되죠, 우리가. 하지만 생활 습관을 개선한다는 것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 한 사람의 생활 방식은 그 사람의 의식, 마음가짐에 따라 결정된다. 이 의식은 부모에게 물려받은 성격이나 자신이 키운 개성에 의해서 그 형태가 만들어진다. 아무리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을 줄여요 라고 말해도 끝까지 일을 계속하거나 그런 소소한 일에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라고 말해도 끙끙 앓면서 고민하는 것은 마음 상태가 그렇게 시키기 때문이다.
일을 너무나 열심히 하는 사람은 열심히 일하지 않을 수 없게 하는 의식을 가졌다. 예를 들면 정말로 다섯 시에 퇴근하고 싶어도 상사나 동료의 눈치가 보여 어쩔 수 없이 잔업을 거듭하는 사람이나 어떤 일이라도 자신이 끝까지 하지 않으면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없으면 이 프로젝트는 진척되지 않는다며 다른 사람에게 일을 맡기지 않는 타입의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일의 양을 줄여라 라고 말을 들어도 쉽사리 이해하지 않는다. 사실 필자도 삼사십 대에 이십 년 동안 오로지 연구라는 한 가지 길만을 쫓은 인간이었다. 삼십이 세부터 오 년을 보낸 미국 앨라배마 대학에서는 항상 연구 성과를 추구하였다. 또 귀국해서는 연구 생활과 대학에서의 교수 재임명에 심적 압박을 받았다. 지금이니까 여러분에게 스트레스가 몸에 나쁘다라고 얘기하지만 당시의 필자는 어깨에 힘을 빼고 마음을 즐겁게 먹고 살아간다는 사고방식에 생각이 미치지 못하였다. 이제 필자는 하루하루 능력이 빠듯할 정도로만 일하고 조금이라도 여유가 생기면 스스로 새로운 압력을 가하여 한편의 논문이라도 더 보태려고 한다. 아직 한계까지 가지 않았다는 식으로 생각하면 노력이 부족한 것은 아닌가 하고 자신에게 불만을 느껴 더 많은 일을 하려 한다. 끝까지 중심을 꽉 잡고 스스로 바꾼 생활 습관을 밀고 나가지 않으면 살아가는 기력이 빠진다. 생활 습관을 과감히 바꾸고 계속 유지하겠다는 의지가 당신을 지킬 것이다. 네, 이번 챕터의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생활 습관을 과감히 바꾸고 계속 유지하겠다는 의지가 당신을 지킬 것이다. 네, 다음 챕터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는 현미가 생활 습관을 바꾼다입니다. 필자가 생활 습관을 바꿔야겠다고 생각한 것은 니가타에서 개업한 의사인 후쿠다 미노루 씨와의 만남에서 백혈구의 자율신경 지배의 법칙을 발견한 다음이다. 또 필자의 대학 연구실에 불이 난 일로 정신적 고통이 심하여 몸 상태가 무너져낸 것이 커다란 계기가 되었다. 화재 스트레스로 반년 동안 혈압이 오르고 야간 빈뇨와 어깨 결림으로 골치를 썩였다. 손발의 피부는 생기를 잃어 늘어지고 몸과 마음도 한순간에 늙어버린 느낌이었다. 스트레스가 얼마나 면역력을 약하게 하여 건강을 파탄내는지 온몸으로 겪었다. 또 하나의 큰 계기가 된 것은 놀랍게도 현미였다. 아는 사람이 보낸 현미를 먹고 일주일이 지났을까 말까 한 사이에 용변이 좋아지고 피부에 윤기가 나는 등 몸 상태가 호전되었다. 긍정적인 변화가 있자 필자는 그때까지 건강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아차리게 되었다. 이 경험은 필자가 생활 방식을 바꾸는 뒷받침이 되었다. 생활 방식을 개선하는 계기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몸 상태가 나쁘거나 병을 앓고 있으면 인생에서 전환점을 맞을 시기가 왔다고 생각해야 한다.
건강을 되돌리려면 하는 일을 줄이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일만 하는 인간이었던 사람에게는 하던 일을 남겨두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지도 모른다. 하던 일을 쉬어 불안하다면 이 상태로 계속 무리하면 병이 낫지 않고 인생도 파탄난다. 이런 마음이 결국에는 불안과 초조 증상이 된다라고 자각해야 한다. 일의 양을 어느 정도로 할 것인가는 몸이 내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리면 바로 알 수 있다. 불면, 식욕감퇴, 나른함, 눈밑이 거무스름해진 등과 같이 몸에 변화가 있다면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휴식을 취하여 이런 증상을 해소하라. 어떻게 많은 일을 할지 궁리하지 말고 어떻게 느긋한 시간을 늘릴지 궁리하는 것이 건강을 회복하는 핵심이다. 첫 번째고 두 번째고 우리 박사님께서는 좀 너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는 생활 하지 말라. 네, 그게 주제가 되겠죠. 네, 세 번째, 상대방의 변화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변한다. 나 이게 좀 정말 마음에 와닿는 얘기 같아요. 네. 고민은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는다. 고민하지 마라는 이야기를 들어도 고민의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인간은 계속 고민한다. 네, 맞는 말씀이죠. 사람들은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나 가정불화처럼 인간관계로 얽힌 것을 가장 많이 고민한다. 대부분의 대인 스트레스는 상대를 설득하고 싶다, 상대를 변하게 하고 싶다와 같은 바람이 잘 들어맞지 않을 때 생긴다. 하지만 이 정도까지 말했는데 어째서 알아주지 못할까? 무엇 때문에 태도를 고치지 않을까라고 계속 생각하면 불안과 초조가 심해질 뿐이다. 갈등도 심해질 뿐이죠. 상대방에 대한 불안과 초조에서 탈출하는 가까운 길은 자신이 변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불만이나 화나는 일이 있으면 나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당신은 제대로 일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은 지나친 독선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인간은 모두 저마다 긍지를 갖고 살아간다. 더욱이 어느 나이에 도달하면 그 긍지는 확고한 신념으로 변한다. 상대방도 긍지를 갖고 최선을 다하며 세상을 사는 단호한 존재이다. 회사의 동료, 부인, 남편, 자식 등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한 사람의 단호한 존재로 인정하면 상대방의 기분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경의를 표하게 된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볼까요? 자기 생각을 바꾸면 상대방이 이렇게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며 분화, 분노나 불안, 초조도 없어진다. 자신만 열심히 일한다는 기분은 자신만의 것이 아니다. 슬그머니 상대방에게 전해진다. 자기 생각을 바꿔야 인간관계가 깊어진다.
네, 다음 챕터 넘어가 볼까요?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 스트레스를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어, 이건 무슨 말일까요? 한번 볼까요? 고민 가운데에는 가족의 질병이나 경제적 문제도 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까지 오랜 시간 고민하는 사람에게는 나는 이 스트레스 탓에 병이 걸릴 것 같다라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 네. 이런 자각이 있으면 심하게 고민하는 것에 제동이 걸릴 수 있기 때문이다. 네, 자각이 참 중요하겠네요. 그죠? 혈당치가 높고 혈압도 높고 어깨 결림과 두통이 심할 때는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라. 마음에 집히는 것이 있으면 나는 고민을 너무 많이 해. 이대로 가면 몸 상태가 더 나빠지니 이제 고민을 그만두자라고 자신의 기분을 바꾸어라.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애는 것은 무리다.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애라고 강요할 필요도 없다. 고민하더라도 몸과 마음이 서로 연결된 것을 알면 고민하는 방법이 저절로 변한다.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질병을 고친다. 필자가 병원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이 있다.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병을 고치기가 어렵다는 것이다. 상황이 나쁘면 누구든지 마음의 여유가 없어진다. 특히 암 환자 가운데는 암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충격과 공포가 마음을 뒤덮어 공황 상태에 있는 사람이 적지 않다. 왜 나만 이런 암에 당하는 걸까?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어째서 암에 걸려야 하나 하며 마음이 분노와 절망으로 가득하다. 이러면 암을 원망하며 보낼 것도 없는 억울함을 자신의 마음에 모아두는 꼴이 된다. 불안과 가위 눌림, 분노가 마음에 가득 차면 지금까지 있었던 즐거운 일과 지금까지 건강하게 일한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모두 날아가 버린다. 가족이 병에 걸린 자신을 알아채고 걱정하여도 어차피 나의 괴로움 따위는 알 까닭이 없다며 슬픔이 복받쳐 오를 뿐이다. 이런 마음가짐은 그 사람이 감사라는 두 단어를 모르는 탓이 아니다. 마치 손톱에 가시가 박혀서 신경 쓰는 것과 같은 심정으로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긴장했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상대방과 한창 논쟁을 벌일 때 상대방에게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은 불가능하다. 논쟁할 때는 자율신경의 바늘이 교감신경 쪽으로 크게 흔들린다. 여기서부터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볼까요? 심하게 화를 낼 때 시험 삼아 자신의 손을 만져보아라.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울 것이다. 교감신경이 긴장하여 혈류가 나빠졌기 때문이다. 자율신경은 백혈구나 몸의 활동을 지배할 뿐만 아니라 마음도 지배한다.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로 우리가 뭐 화나거나 기분 나쁘면 창백해지고, 그죠? 네, 손발도 차고 그런 거는 혈류가 나빠진 건데, 그러면 혈류가 나빠졌다고 해서 뭐 운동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마음을, 예, 마음을 교감신경에서 부교감신경 쪽으로 옮겨야 이게 혈류도 좋아지고 혈색도 좋아지고 건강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자율신경이 진짜로 그 다른 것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다 지배하고 있네요. 분노와 불안, 가위 눌림, 원한, 오만, 절망은 교감신경이 긴장한 마음 상태다. 감사와 기쁨, 안도, 자애, 겸허, 희망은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있는 세계로 들어가지 않으면 생기지 않는다. 교감신경이 긴장할 때는 사람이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불가능하다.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병을 고치기가 어렵다고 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 아, 정말 맞는 말씀이네요. 그죠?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병을 고칠 수 있겠네요. 대체로 병에 걸리는 것은 교감신경의 과도한 긴장으로 면역력이 약해진 탓이다. 분노나 불안으로 교감신경의 긴장을 높인다면 스스로 치유 방향으로 나가지 못하게 뒷다리를 잡아당기는 것이다. 이 부분 너무 중요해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중요한 건 항상 두 번 읽어야 되겠죠? 대체로 병에 걸리는 것은 교감신경의 과도한 긴장으로 면역력이 약해진 탓이다. 분노나 불안으로 교감신경의 긴장을 높인다면 스스로 치유 방향으로 나가지 못하고 뒷다리를 잡아당기는 꼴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중요한 얘기 같아요. 자, 다음 챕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다. 질병을 낫게 하려면 먼저 병에 대한 불안이나 두려움을 해소해야 한다. 네. 먼저 병에 대한 불안하고 두려움을 해소해야 되는데 참 이거 쉽지 않죠. 특히 큰 병 같은 경우는 병이 무리한 생활 방식과 그 때문에 생긴 면역력 저하에서 오고 생활 방식을 개선하여 면역력을 올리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면 무턱대고 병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하여 마음이 안정되면 다음에 할 일은 섭생이다. 섭생은 예, 한자 여기 있네요. 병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을 잘 관리한다는 뜻입니다. 행동이 아닌 마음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시간이 지나도 감사의 심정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심신일여, 예, 마음, 몸과 마음이 하나다라는 한자네요. 마음과 몸은 원래 하나다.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몸에 그 역할을 걸어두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하루에 몇 번이고 심호흡을 한다. 목욕으로 몸 깊은 곳까지 따뜻하게 한다. 장이 잘 돌아가는 식사를 한다. 주변을 천천히 산책한다 등을 해야 한다. 전 요즘 이게 예, 주변을 천천히 산책하는 거 이거 참 좋더라고요. 옛날엔 빨리만 걸었는데 예, 주변을 천천히 산책하니까 진짜 마음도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빨리 걸으면 운동이 된다고 하니까 살 빼려고 빨리 걸었는데 운동하면서도 교감신경을 예, 자극할 필요는 없잖아요. 천천히 걸어 다니니까 네, 이것저것 생각도 좀 정리 좀 되고 뭐 스트레스 받는 거 기분 나쁜 것들도 그냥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빨리 걸으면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죠? 예. 어차피 우리가 운동하고 뭐 산책하고 하는 거는 교감신경을 좀 끄고 부교감신경의 세계로 들어가는 건데 그것도 빨리 걸어버리니까 살 빼려고 네, 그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주변을 천천히 산책한다. 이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섭생으로 교감신경의 긴장이 억제되어 부교감신경이 우위에 있는 몸 상태가 되면 마음 상태도 변한다. 주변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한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 마음이 변하면 동시에 몸도 변한다. 너무 중요한 얘기죠. 마음이 변해야 몸도 변합니다. 몸이 따끈따끈해져 잠도 잘 자고 식욕도 솟아 치유의 세계로 진입할 수 있다. 어쩐지 불안하고 초조하다. 가족이나 회사 동료를 용서하지 못한다. 벌컥 화가 난다 등과 같은 정신 상태일 때는 몸 상태가 좋지 않거나 병을 앓지 않아도 교감신경이 과도한 긴장에 빠졌다고 생각하라. 이럴 때에도 섭생이 중요하다. 분노 앞에는 질병이 기다린다. 아, 이거 정말 좋은 말씀이시네요. 분노 앞에는 질병이 기다립니다. 다 용서하시고, 예, 다 모든 분께 감사하시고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저도 아주 실천을 해야 될 문제죠. 자율신경은 몸과 마음을 연결한다. 환자 주변에 있는 사람은 이것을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한다. 지금까지 부드럽고 후독하였던 배우자나 부모, 친구라도 당신이 병에 걸렸다라는 말을 듣는 순간 표정이 험악해지거나 말이 거칠어지거나 건방지게 행동하는 경우가 있다. 이때 병에 걸린 사람의 심정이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 이루어지는지 이해하면 주변 사람들이 당황하지 않고 한 호흡을 두며 환자를 대할 수 있다. 자, 이제 일곱 번째입니다. 여덟 개 중에 의사에게 호소하기 전에 내 몸의 호소를 알아차린다. 무슨 말일까요? 질병에 걸리면 누구든지 최선의 방법으로 치료하고 싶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 치료에 들어가면 치료가 잘 된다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고 점점 더 불안에 휩싸인다. 지금의 치료가 좋은가 나쁜가? 역시 약을 계속 먹는 편이 낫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든다. 괴롭고 힘든 증상을 느끼며 약을 계속 먹었던 사람은 약에 의존하고 싶다와 약을 끊고 싶다라는 사이에서 항상 마음이 흔들린다. 앞으로 어떻게 치료할까라는 최종 국면에는 결국 환자 자신이 판단하여 결정을 내려야 한다. 갈피를 잡지 못하고 망설일 때 의지해야 할 것은 자신의 의견이다. 이런 의문을 가지려면 자율신경과 백혈구의 연관성과 몸과 마음의 연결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것을 이해했다면 평소에 몸이 보내는 신호를 바로 알아차릴 수 있다. 즉, 몸 상태가 나빠지면 이것이 몸과 마음이 보내는 구조 요청이라고 받아들이게 된다. 예를 들어 위암 검진을 받고 정밀검사 요망이라고 쓰인 결과지를 받았다면, 하, 요즘 일 때문에 고민이 많았는데 그 탓에 위가 약해져서 아픈 건가 하고 이해하며 쉽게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게 된다. 이러면 치료를 급히 서두르지 않고 먼저 스스로 섭생할 방안을 생각할 것이다.
이런 것을 이해하지 않으면 몸 상태가 나빠지거나 질병을 얻게 된다. 암 검진에서 이상이 있다고 지적받으면 곧바로 치료의 길로 들어가고 암은 무서운 병, 고칠 수 없는 병이라는 상식에 사로잡혀 공포를 느낀다. 그 결과 교감신경이 계속 긴장하고 항진되어 있죠. 필자가 환자들과 얘기해 보니까 진실하게 살았던 사람일수록 자기 몸의 신호를 알아차리기보다 세간의 상식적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경향이 강하였다. 아, 이것도 맞는 말 같아요. 제 채널에서 지금 김종선 목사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 얘기도 암 너무 의식하는 사람은 병, 암에 너무 잘 걸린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대목이 나오죠. 이것도 진짜 맞는 말 같아요. 네, 이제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마음은 대자연의 영향을 받는다. 자율신경은 하루의 리듬뿐만 아니라 계절과 기압, 많은 양의 광선, 기온 등에 따라서도 요동친다. 기온이 높고 저기압인 여름에는 느긋한 모드의 부교감신경이 우위가 된다. 차갑고 고기압인 겨울에는 기초대사를 올리려고 교감신경이 우위가 되는 경향이 있다. 필자는 조산사에게, 조산사가 이제 산모를 돕는 분을 말씀하시죠. 보름 또는 금음이나 초승에 갑자기 출산이 늘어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아, 그런 게 있나 보네요. 달의 인력도 자율신경의 흔들림에 영향을 끼친다. 자연환경의 변화에 대응하여 자율신경이 요동칠 때 우리의 마음도 함께 움직인다. 여러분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자신이 모두 결정한다고 생각하는가? 사실 우리 마음에는 자연현상을 따라 존재하는 부분도 크다. 예를 들면 날씨가 좋은 날에는 그럼 해볼까 하며 기운이 넘친다. 고기압이란 공기가 많다는 뜻이다. 산소가 많아서 우리가 그 짙은 산소를 마심으로 원기가 나온다. 맥박도 빨라져 탕탕탕 뛰고 무엇이든 하려는 기운이 충만하여 자신만만한 세계로 들어간다. 이런 까닭에 날씨가 좋은 날에 기분도 좋은 것이다. 아, 맞습니다. 그죠? 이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한편 저기압일 때는 대기 중에 있는 산소가 적다. 산소가 희박하면 에너지가 나오지 않아서 어쩐지 나른한 기분이 든다. 이때는 맥박이 굉장히 적게 뛴다. 쿵쿵. 어쩐지 나른하게 뛰는 느낌이다. 나른한 느낌이 커지면 슬픈 일이 생각나 눈물이 주르르 떨어진다. 이처럼 우리 마음은 기압으로도 흔들린다. 아, 이거 진짜 맞는 말씀 같아요. 날씨 좋으면 화창해서 막 기분 좋고, 날씨 우중충하면 네, 소주 생각나고 <laughs> 그렇습니다. 기압을 결정하는 것은 태양 에너지다. 대기가 따뜻해지면 점점 상승기류가 생긴다. 상승기류가 많아지면 비가 와서 씻어내리고 그러면 하늘이 또 맑아진다. 하늘이 맑아지면 다시 대기가 따뜻해지는 식으로 자연계가 리듬을 만든다. 이 리듬에 맞춰 우리의 몸 상태가 변하고 의식, 즉 마음가짐도 변한다.
우리 자신이 의식을 모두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현상도 관여하며 몸 상태도 자연계의 섭리로 결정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아, 정말 자연의 일부네요. 젊었을 때는 뭐 세상 씹어먹을 줄 알았는데, 그죠? 나이가 좀 드니까 <laughs> 자연의 그냥 하찮은 일부였습니다. <laughs> 몸과 마음이 바깥 환경에 영향을 받는 것은 태초부터 생물이 자연계에 어울려 살아가는 방식을 유지하려고 길러졌다. 고기압 상태에서 활동적인 몸 상태가 되는 것은 생명체가 흥분하고 활발히 활동하여 먹이를 구하려 헤매고 힘을 기울여 먹이를 손에 넣기 위함이다. 거꾸로 비오는 날에 축 처져 풀이 죽은 모습은 이런 날에는 무리하지 말고 쉬어라 라는 몸 상태다. 현대를 사는 우리는 먹이를 구하려고 들판을 헤매지 않는다. 따뜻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에서 자유롭게 식량을 얻는다. 이런데도 우리는 아직도 자연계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다. 자연계의 흔들림은 지금도 우리의 마음과 몸 상태를 결정한다. 인간은 대자연의 일부로 우주의 분신이며 자연의 섭리 안에서 살아간다. 이 말이 옳다고 생각하면 자연의 일부인 우리 몸의 반응도 망설이지 말고 받아줘야 한다. 이제 몸속에서 일어나는 반응에 자신을 맡길 수 있지 않겠는가. 이전보다 더 느긋하게 맡겨보자. 우리는 자연의 분신이다. 네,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모두 봤는데요. 오늘의 결론과 핵심 내용, 우리는 항상 네, 까마귀 고기를 먹으니까요. 방금 들은 것도 까먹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 그리고 핵심 요약 한번 보겠습니다. 질병에 걸리지 않는 마음가짐 여덟 개를 우리가 오늘 살펴봤어요. 첫 번째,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한다. 지금의 나쁜 몸 상태나 질병을 고치지 않으면 지금까지 지켜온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 현미가 생활 습관을 바꾼다. 어떻게 많은 일을 할지 궁리하지 말고 어떻게 느긋한 시간을 늘지 궁리하는 것이 건강을 회복하는 핵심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세 번째, 상대방의 변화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변한다. 자기 생각을 바꾸면 상대방이 이렇게까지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며 분노나 불안, 초조도 없어진다. 네 번째, 스트레스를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나는 이 스트레스 탓에 병에 걸린 것 같다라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 이런 자각이 있으면 심하게 고민하는 것에 제동이 걸릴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것도 정말 맞는 말씀 같아요. 다섯 번째, 감사하는 마음이 질병을 고친다. 필자는 병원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이 있다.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병을 고치기가 어렵다는 것이다. 여섯 번째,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다. 심신일여라고 마음과 몸은 원래 하나이다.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몸에 그 역할을 걸어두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분노 앞에는 질병이 기다린다. 일곱 번째, 의사에게 호소하기 전에 내 몸의 호소를 알아차린다. 갈피를 잡지 못하고 망설일 때는 의지해야 할 것은 자신의 의견이다.
마지막 여덟 번째, 방금 한 거죠. 마음은 대자연의 영향을 받는다. 우리 마음은 기압으로도 흔들린다. 이 말이 옳다고 생각하면 자연의 일부인 우리 몸의 반응도 망설이지 말고 받아주어야 한다. 이제 몸속에서 일어나는 반응에 자신을 맡길 수 있지 않겠는가. 이전보다 더 느긋하게 맡겨보자. 우리는 자연의 분신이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아보도르 교수님의 살려면 의사보다 면역력에 맡겨라 라는 책 첫 번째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을 마쳤습니다. 다음번 세 번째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직 건강만 생각하는 건강 스케치였습니다.